엄청 굉장히 또 할 말이 넘치시는 것 같아요. 저는 24만 원 고요. 24만 원을 어디다 숨겨놨을까요? 저도 궁금한데요. 저는 치킨 에그 샐러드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이종신님 사연인데요.
이번 정류장은 고산 농협창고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월드컵 삼거리 앞입니다.
This stop is Gosan Nonghyup Warehouse.
이어서 사연 드리겠습니다. 이종신님, 제가 또 여기서 우리 사업도 소개해드리고 또 좋은 노래들도 들려드리니까 증거해드릴게요. 우리 열심히 사업 잘 되고 제가 많이 응원해드릴게요. 오늘 특별선물 샐러드 우리의 박문수님 청해주셨어요. 아, 좋아요. 그리고 홍기성님, 높은 자리에 나 그리고 별 들려주셨죠? 두 곡 이어드릴게요.
이번 정류장은 월드컵 삼거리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수성 알파시티역 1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수성 알파시티역 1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연호동 화훼단지 2입니다.
This stop is Hwayang Station.
내리실 분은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시고 내리실 정류장에 도착하기 전 하차벨을 누른 뒤 버스가 정류장에 완전히 정차하면 자리에서 일어나 안전하게 하차해 주십시오. 이번 정류장은 연호동 화훼단지 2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항공포병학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Yeonho Flower Market.
창밖에 가로등 하나 둘 불을 밝히며 고요한 밤하늘 아득히 저먼 작은 별.
이번 정류장은 방공포병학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담티고개 2입니다.
This stop is Air Defense Artillery School.
2025년 2월 23일 2025 대구 마라톤이 개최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정류장은 담티고개 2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륜중고등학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Damti Goge.
이번 정류장은 대륜중고등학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도시철도 담티역 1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Daeryun Middle and High School.
조현미의 애완호텔 휴대차입니다. 우리 현미님 사연이에요. 현미님, 전남 무안에 계시는 엄마와 통화했는데요. 엄마가 육수와 그리고 천하가 우리 처남이
이번 정류장은 도시철도 담티역 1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수성대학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Damti Station.
그래요. 그래도 멀리 그렇죠. 박수 이 씨앗을 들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그러네요.
이번 정류장은 수성대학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구 남부정류장 앞 2입니다.
This stop is Susong College.
스마일 수술, 백내장, 드림렌즈, 안구건조증 잘하는 안과, 메트로 안과는 범어역 2번 출구 수성세무서 옆에 있습니다.
에서도 빵빵하게 틀어놓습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이두현님. <laughs> 와, 함께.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이두현님께는 네, 역시 치킨 에그 샐러드 오늘 특별 선물 드릴게요. 두현님 고마워요.
이번 정류장은 구 남부정류장 앞 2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만촌 6교 1입니다.
This stop is former Nambu Bus Terminal.
배뇨가 불편하신 분, 전립선 질환, 요실금, 요로결석과 혈뇨가 의심될 땐 만촌 메건이 스탠드 비뇨의학으로 문의 053-743-5119. 이번 정류장은 만촌 6교 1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우방 청솔맨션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Manchon Pedestrian Overpass.
지하철을 이용하실 분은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우방 청솔맨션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도중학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Ubang Cheongsol Mansion.
스마일 수술, 백내장, 드림렌즈, 안구건조증 잘하는 안과, 메트로 안과는 범어역 2번 출구 수성세무서 옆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동도중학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국립대구박물관 앞입니다.
This stop is Dongdo Middle School.
스마일라식, 백내장 수술, 찝찝한 눈치료는 반월당 난초꽃 피다 안과가 잘합니다. 난초꽃 피다 안과는 반월당역 10번 출구에 있습니다.